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136장. 주님을 찬송하여라. 좋으신 분이시다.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신들의 신을 찬송하여라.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주님들의 주님을 찬송하여라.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홀로 큰 기적들을 일으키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슬기로 하늘을 만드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땅을 물 위에 펼쳐놓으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커다란 빛들을 만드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낮을 다스리라 해를 만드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밤을 다스리라 달과 별들을 만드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이집트의 맏배들을 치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이스라엘을 그들 가운데에서 이끌어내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강한 손과 뻗은 팔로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갈대바다를 둘로 가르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셨다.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파라오와 그의 군대를 갈대바다에 쳐넣으셨다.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사막에서 당신 백성을 인도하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큰 임금들을 치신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뛰어난 임금들을 죽이셨다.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아모리 임금 시혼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바산 임금 옥을 죽이셨다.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이들의 땅을 상속 재산으로 주셨다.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당신 종 이스라엘에게 상속 재산으로 주셨다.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우리가 비천할 때 우리를 기억하셨다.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원수들에게서 우리를 해방시키셨다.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모든 육신에게 빵을 주시는 분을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하늘의 하느님을 찬송하여라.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137장. 바빌론강 기슭 거기에 앉아 시온을 생각하며 우네. 거기 버드나무에 우리 비파를 걸었네. 우리를 포로로 잡아간 자들이 노래를 부르라. 우리의 압제자들이 흥을 돋우라 하는구나. 자, 시온의 노래를 한 가락 우리에게 불러보아라. 우리 어찌 주님의 노래를 남의 나라 땅에서 부를 수 있으랴. 예루살렘아, 내가 만일 너를 잊는다면 내 오른손이 말라버리리라. 내가 만일 너를 생각 않는다면, 내가 만일 예루살렘을 내 가장 큰 기쁨 위에 두지 않는다면 내 혀가 입천장에 붙어버리리라. 주님, 에돔의 자손들을 거슬러 예루살렘의 그 날을 생각하소서. 저들은 말하였습니다. 허물어라, 허물어라, 그 밑바닥까지. 바빌론아, 너 파괴자야. 행복하여라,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너에게 되갚는 이. 행복하여라, 내 어린 것들을 붙잡아 바위에다 메어 치는 이. 138장. 다윗. 제 마음 다하여 당신을 찬송합니다. 신들 앞에서 당신께 찬미 노래 부릅니다. 당신의 거룩한 궁전을 향해 엎드려 당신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당신의 자애와 당신의 진실 때문이며 당신의 이름과 말씀을 만물 위로 높이셨기 때문입니다. 제가 부르짖던 날 제게 응답하시고 저를 당당하게 만드시어 제 영혼의 힘이 솟았습니다. 주님, 당신 입에서 나온 말씀을 들을 때 세상 임금들이 모두 당신을 찬송하게 하소서. 주님의 영광이 크시니 주님의 길을 노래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높으셔도 비천한 이를 굽어보시고 교만한 자를 멀리서도 알아보신다. 제가 비록 곤경 속을 걷는다 해도 당신께서는 제 원수들의 분노를 거슬러 저를 살리십니다. 당신 손을 뻗치시어 당신 오른손으로 저를 구하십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위하여 이루시리라. 주님, 당신의 자애는 영원하십니다. 당신 손이 빚으신 것들을 저버리지 마소서.
139장. 지휘자에게 다윗 시편. 주님, 당신께서는 저를 살펴보시어 아십니다. 제가 앉거나 서거나 당신께서는 아시고 제 생각을 멀리서도 알아채십니다. 제가 길을 가도 누워 있어도 당신께서는 헤아리시고 당신께는 저의 모든 길이 익숙합니다. 정녕 말이 제 혀에 오르기도 전에 주님, 이미 당신께서는 모두 아십니다. 뒤에서도 앞에서도 저를 에워싸시고 제 위에 당신 손을 얹으십니다. 저에게는 너무나 신비한 당신의 예지, 너무 높아 저로서는 어찌할 수 없습니다. 당신 얼을 피해 어디로 가겠습니까? 당신 얼굴 피해 어디로 달아나겠습니까? 제가 하늘로 올라가도 거기에 당신 계시고 저승의 잠자리를 펴도 거기에 또한 계십니다. 제가 새벽 노래 날개를 달아 바다 맨 끝에 자리 잡는다 해도 거기에서도 당신 손이 저를 이끄시고 당신 오른손이 저를 붙잡으십니다. 어둠이 나를 뒤덮고 내 주위의 빛이 밤이 되었으면 하여도 암흑인 듯 광명인 듯 어둠도 당신께는 어둡지 않고 밤도 낮처럼 빛납니다. 정녕 당신께서는 제 속을 만드시고 제 어머니 뱃속에서 저를 엮으셨습니다. 제가 오묘하게 지어졌으니 당신을 찬송합니다. 당신의 조물들은 경이로울 뿐 제 영혼이 이를 잘 압니다. 제가 남 몰래 만들어질 때, 제가 땅 깊은 곳에서 짜일 때, 제 뼈대는 당신께 감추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직 태아일 때 당신 두 눈이 보셨고 이미 정해진 날 가운데 아직 하나도 시작하지 않았을 때 당신 책에 그 모든 것이 쓰였습니다. 하느님, 당신의 생각들이 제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것들을 다 합치면 얼마나 웅장합니까? 세어보자니 모래보다 많고 끝까지 닿았다 해도 저는 여전히 당신과 함께 있습니다. 오 하느님, 당신께서 죄인을 죽이신다면 피에 주린 사내들아, 내게서 물러가라. 이들은 당신을 두고 음흉하게 이야기하며 사악하게 당신을 거슬러 일어섭니다.
주님, 당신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가 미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당신을 거역하는 자들을 제가 업신 여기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더할 수 없는 미움으로 그들을 미워합니다. 그들은 저에게 원수가 되었습니다. 하느님, 저를 살펴보시어 제 마음을 알아주소서. 저를 꿰뚫어 보시어 제 생각을 알아주소서. 제게 고통의 길이 있는지 보시어 저를 영원의 길로 이끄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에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